네, 안녕하세요. 한국 태화영리학회 태화입니다. 저희 태화영리학회 뭐 동양타로만 하고 뭐 부적만 하냐 그런 게 아니죠. 저희가 이제 기도 수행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신을 보고 하죠. 그래서 천도식에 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천도식에 대한 일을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낙태아를 꼭 왜 해원 천도를 해야 되느냐, 유산단, 유산이 된 아이를 왜 해원 천도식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아이, 뭐 애가 그냥 뱃속에서 죽었는데 무슨 영혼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있습니다. 있어요. 저 이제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서울에 있는 병원, 모 병원에서 이렇게 이제 있으셨는데 제가 병간호를 했습니다. 그럴 때 제 앞에 이렇게 있었던 여성분이 있어요. 이제 중년 여성분이었는데 항상 가슴이 아프다 그래서 입원을 했는데 뭐 엑스레이를 찍고 뭐 검사를 하는데 나오질 않는 거예요. 왜 아픈지를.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봤죠. 이렇게 딱 봤는데 애가, 애가 막 이렇게 기어다니면서 엄마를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가슴을. 그러니까 어머니가 가슴 속에 뭐 좀 이상이 있고 통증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경험한 일이고, 어떤 사람은 목이 이렇게 막 이유 없이 이렇게 아프고 하는 때 이렇게 보면 이제 애가 붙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역학적으로 볼 때도요. 역학적으로 볼 때도 이제 낙태를 한 경우에 금전적으로 잘 안 좋아집니다. 금전적으로 안 좋아지는데 그 낙태를 한 그 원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잖아요. 낙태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아프고 무섭고 했겠습니까? 그 원혼이 그 보통은 이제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다닙니다. 따라다니죠. 그리고 이제 자기 원한을 풀어달라고 또는 뭐 이렇게 그냥 인간 본능상 엄마 아빠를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건드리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낙태아를 이제 천도식을 해주는데 그러면 어디 가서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생기죠. 보통 이제 무속인들을 많이 따라갑니다. 무속인들, 무속인들을 따라가는데 물론 훌륭한 무속인들도 계십니다. 제가 뭐 무속인들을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무속인들은 조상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닌데요. 저는 뭐 무슨 산신 모셨다는 분은 봤는데요. 뭐 옥황상제 모셨다는 분 계신데 이런 분들이 계시죠. 명패만 그렇게 받아온 거고요. 예, 조상이십니다. 옥황상제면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왜 하나님이 거기 몇, 몇백에 몇십만 원 월세집에 가 있겠어요? 그렇죠? 아닙니다. 산신만 해도 굉장히 높은 신입니다. 산신만 해도 한 지역을 다스리는 뭐 군수나 도지사나 시장 이런 급에 해당하는 신명인데 왜 거기 조그마한 데 가서 그러고 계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다 조상신을 모신 분들인데 뭐 조상신을 모신 게 나쁜 건 아니죠. 뭐 그건 아닌데 능력이 있냐? 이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솔직한 무당들이 계세요. 어떤 무당이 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많이 차려서 이제 천도식을 한다고 해요. 근데 물었어요. 어디 가요? 그러니까 그건 저도 모르는데요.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돈 받고 음식 차려주고 그러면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예, 나쁜 건 아니죠. 뭐 요즘 제사도 안 지내는데 조상님께 음식 한번 차려줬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하는 걸 갖고 천도라 그러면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일부 무당만의 문제냐? 그렇진 않습니다. 원래 그 신을 잠깐 보는 거랑 신의 세계를 아는 거랑 다릅니다. 마치 여기 이렇게 한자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를 보는 거랑 한자의 뜻을 아는 건 또 다른 것이죠. 그럼 무속인들은 그러면 신을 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을 못 보는 무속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거기에 가서 뭐 이렇게 굿을 만약에 천만 원 주고 했다, 이천만 원 주고 했다, 오백만 원 주고 했다, 그래서 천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또 어디가 있냐면은 사찰이 있습니다. 사찰. 사찰이 있는데요. 자, 여기 좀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사찰이 있는데 극락왕생을 한다고 합니다. 좋죠. 뭐 극락왕생 나쁜 게 아니죠. 좋죠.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사후세계라는 것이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지옥과 천당으로 되어 있다. 지옥과 극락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이분법적으로 보는 겁니다. 이분법적으로 보는데 사후세계는 이렇게 두 단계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아니면 도 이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원혼이 구천을 헤맨다. 아, 원통해서 못 살겠네. 원혼이 구천을 헤맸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거 진짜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사후세계는 아홉 개의 하늘이 있는 거예요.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하늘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 사는 데랑 똑같아요. 거기에 자기 조상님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물론 조상을 떠나서 어떤 종교에 몰입을 한다. 그러면 종교 문명권에 갑니다. 종교 문명권에 가죠. 여기 이제 조상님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기 문씨의 조상님, 뭐 김씨 조상, 최씨 조상, 이씨 조상 이렇게 있는 거죠. 거기다 이렇게 소속돼서 가는 거예요. 소속돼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도라는 건 뭐냐? 일 차적으로는 조상님께 가는 겁니다. 조상님이 보호를 해 주셔야지만 그 자손이 잘 되는 거고 그 죽은 영가가 잘 되는 거예요. 그 조상님은 또 어디로 인도하느냐? 조상의 조상은 시조가 있습니다. 어, 뭐 신씨다, 최씨다, 이씨다, 김씨다. 조상이 있으면 그 중에 최고 시조가 있는 거고요. 그 위에 누가 있냐면은 단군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민족으로 태어난 사람의 천도다. 그거는 조상님과 단군님을 모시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조상님과 단군님을 모시고 해서 조상님과 단군님까지 가는 거를 천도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데에 가는 거예요. 아니 뭐 저기서는 돈만 내면 뭐 극락에 보내준다 그러고 어떤 데서는 그런 건 다 미신 사이비 사탄이라 그러는데요. 그냥 몰라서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돈만 준다고 해서 극락에 뽕 가고 뭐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뭐 천국에 그런 게 아니에요. 사후세계가 이렇게 다 차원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손을 이끌어주는 건 조상, 조상의 뿌리인 단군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근데 그 위에는 있나요? 그렇죠. 있습니다. 아, 민족권에서 뭐 종교권에서 뭐 옥황상제라 부르건 하나님이라 부르건 미륵부처님이라 부르건 어떤 절대자로 부르건 그 단계까지 있죠. 하지만 그 단계까지 한 방에 가는 게 아니라 조상님을 통해서 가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있으면 부모님이 보호를 하고 부모님이 뭐 시청에도 데려다주고 또 청와대에도 이렇게 구경시켜 앞에까지 다 데려다주고 하는 것처럼 조상님, 부모를 통해서 시조신을 통해서 더 좋은 곳으로 날려가는데 그 첫 번째 단계가 조상님이 계신 데까지 싹 가서 여기서 또 공부를 하는 겁니다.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낙태아가 있다. 내가 젊었을 때 실수로 낙태를 했다. 또는 뭐 가족계획으로 낙태를 했다. 그럼 일차적으로 주변에서 원한을 갖고 푸는 그 낙태아를 조상님과 단군까지 모셔다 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더 높은 데로 가는 것인데 그렇게 하려면 거기에는 개인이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도와줘야 되는데 그것을 경을 읽고 또 기도도 해주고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충분하게 해원을 시키고 원을 풀어준 다음에 일정한 의식에 의해서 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한민족 예전서부터 되던 고유의 방법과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걸 하시면 되고요. 저희 학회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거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만약에 집안에 애들이 갑자기 말썽을 피운다, 몸이 아프다, 이유 없이 꿈자리가 뒤숭숭하다, 사업이 안 된다, 애들이 말썽을 부리고 부부간에 문제가 생긴다, 여긴 다 귀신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낙태아들이 여러 명 있을 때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안에 가면 아들이 잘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집안이 이상하게 뭐 아버지, 할아버지, 뭐 또 이렇게 남자들이 일찍 죽는데 남자들이 잘 안 돼요. 근데 아들이 태어났는데 아들도 잘 안 된다. 이러다 집안에 어떤 업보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상하게 꼭 낙태한 다음에는 집안이 기웁니다. 잘 안 돼요.
낙태원 천도하는데 우리가 뭐 굉장히 많은 돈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하고, 돈을 받는 이유는 재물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노잣돈이나 신명에게 바치는 걸로 쓰는 거지 딴 데 쓰이는 게 아닙니다. 얼마 되지 않는 소액으로 하니까 꼭 연락을 주시고, 이번 기회에, 그럼 저는 지방이라서 참여를 직접 못 하는데요. 그럼 저희가 참여 않게 해서 충분히 제사 지내고 거기 천도식 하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또 저는 남들이 알까 두려워서 남편이 알면 안 돼서 직접 못 가요. 당연하죠. 실전에서 있다 보면은 처녀 때 한 걸 어떻게 지금 남편한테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는 분 다 사정 이해해서 저희들이 하고 사진을 보내드립니다. 물론 직접 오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가장 좋은 겁니다. 하지만 사람이 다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참작을 해서 해드리니까 꼭 연락을 주시면 이게 한 다음에 꿈으로 체험하는 분들이 많고요. 그다음에 느낌으로도 옵니다. 아, 애들이 좀 편안해졌구나 하는 거를. 그러니까 꼭 참여를 해서 저에게 기도법도 또 경문도 전수를 받으시고, 낙태와 해원 또 유사나 해원 천도를 해서 딴 데서 뭐 수자령이라도 부르는데 일본식 발음이죠. 와서 꼭 낙태아들을 해원 천도를 시켜서 집안이 화목해지고 따뜻한 가정이 되고 하는 일이 잘 되게 되시는 길이 있으니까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행복하세요.